오늘의 멤버 게시판 댓글 읽어봅시다.
고수님, 도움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 여쭤봅니다. 제 배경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이오 전공자이고 리서치 경험, 컴사 부전공 등을 조합해 바이오 통계 또는 바이오인포매틱스를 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전통적인 실험을 하는 전공 연구실을 추천받았습니다. Biomedical 산업 전반적으로 인공지능 수요 접목이 폭증하는 상황이고 저도 이 같은 방향으로 이력서를 만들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제안을 받은 상황에 좌절감이 들긴 합니다. 제가 궁금한 부분은 이런 상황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 바이오인포매틱스 전공으로 늦게라도 유학을 가는 것이 맞는지, 교수님의 추천에 따라 전통적인 실험을 하는 곳들로 타협을 해도 괜찮을지, 고수님의 인사이트에 근거해서 미래의 산업 양상을 고려할 때 메디컬 산업이라면 전통적인 실험을 하는 곳이어도 제 밥줄을 가질 수 있을지 말씀 들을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바이오인포매틱스 전공 계획은 매우 좋은 미래지향적인 연구입니다. 그러나 미국 내국인들도 이거 하려고 경쟁이 치열하겠죠? 어쩔 수 없습니다. 교수님과 학부 때부터 친한 자교생들이 먼저 자리를 채갈 것입니다. 님이 정말 내국인들보다 뛰어나지 않으면 남는 자리는 내국인들이 자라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실력이 정말 대단하지 않다면 실험연구 자리밖에 없을 수 있습니다. 저라면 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회가 열렸을 때 뭐라도 비집고 들어간 후에 일단 실험을 해볼 겁니다. 아마도 외국인들밖에 없을 것이지만 거기서 열심히 해서 실험을 바탕으로 이론과 실험을 탄탄히 공부하고 그 후에 인공지능이나 머신러닝을 공부해 바이오 인포매틱스의 길을 계속 걸어볼 것입니다. 실험을 했던 경험들이 오히려 나중에 데이터 분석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이오인포매틱스는 매우 미래지향적인 좋은 연구이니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그 길을 추구한다면 언젠가는 하게 되실 겁니다. 물론 몇 년 더 재수해서 bioinformatics lab에서 받아줄 때까지 하셔도 됩니다. 본인 선택입니다만 저라면 일단 가서 방향을 틀 것 같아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방향 틀기가 쉬운 나라거든요. 활짝 열린 기회의 땅이라서 일단 미국 갈 첫 기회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제 친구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 친구는 생물학 박사였습니다. 병원에서 환자의 엑스레이나 MRI 영상을 판독하는 연구를 하였는데요. 그 친구가 처음에 했던 것은 엑스레이나 MRI 같은 장비를 다루는 것이었습니다.
일종의 실험적 연구죠. 환자를 촬영하고 데이터를 모으는 거니까요. 하지만 이 친구는 실험이 끝나면 실험으로 모은 환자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는 연구를 하였습니다. 이 친구는 현재 황당하게도 실리콘밸리의 SNS 회사에서 사람 얼굴 사진을 인공지능으로 분류하는 인공지능 머신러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자기가 열심히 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서 기회의 땅이라고 불립니다. 한국처럼 너는 이거 연구했으니 이거는 못해, 그러는 나라가 아니네요. 계속 공부해서 준비만 된다면 인생의 다음 챕터가 열리는 곳이 미국입니다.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목표를 추구하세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